네, 안녕하세요. 이분양입니다. 지난번 사슬뜨기 배웠고요. 짧은뜨기도 배웠고요. 긴뜨기 배웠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한길 긴뜨기를 배울 생각이에요. 그리고 한길 긴뜨기에 이어서 다른 아이들 추가 설명 조금 더 해드릴게요. 보시면 자, 일본식 기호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고 했잖아요. 잘 안 보이나요? 체인을 이번엔 6개를 그려봤어요. 그리고 사슬뜨기가 우리 보시면 여기 짧은뜨기 때는 하나였죠. 긴뜨기는 2개였죠. 한길 긴뜨기는 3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이외에 한길 긴뜨기에서 파생되는 거의 비슷한 방식의 뜨개법이 두길 긴뜨기, 세길 긴뜨기 뭐 이런 식으로 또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기둥코가 한 개씩 늘어나요. 두길 긴뜨기는 그래서 4개고요. 그리고 세길 긴뜨기는 5개를 씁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증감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또 잘 안 보이네요. 5, 이렇게 사슬을 그래서 3개의 기둥코를 올리고요. 보면 우리 하나, 둘, 세 개는 기둥, 네 번째 코는 기둥코에 해당되는 사슬이고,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가 첫 번째 한길 긴뜨기가 위치할 자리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각각의 체인에다가 하나씩을 해주시면 되고, 다음 단으로 올라갈 때는 지난번 긴뜨기에서와 같이 사슬이 역시 하나의 코기 때문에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하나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고요. 나머지는 다시 5개의 한길 긴뜨기가 위치하게 되겠죠. 그래서 요 거를 이제 기호를 아시면 앞으로 패턴을 보고 뜨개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대부분의 패턴들이 이렇게 기호로 진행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하실 때 기호를 배우고 나서 진행하면 요런 영문 기호도 아시면 영문 패턴도 진행을 해보실 수 있고, 요런 일본식 기호의 책들이나 패턴도 많이 뜨실 수 있겠죠. 자, 체인 스티치부터 작업을 해볼게요. 요거는 앞편에서 보실 수 있는 체인 스티치 방법이고요. 저는 다른 분들하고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체인을 대충 저는 뜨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실이라서 좀 잘 안 보이지 않나 싶은데 보이시나요? 저는 좀 보이는데 기둥코는 3개를 올릴게요. 하나, 둘, 3개. 자, 3개가 보이시죠? 그리고 네 번째 코는 기둥코 자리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자리에 긴뜨기를 할 때처럼 한 번을 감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자리로 슝 들어가고요. 걸어서 빼면 긴뜨기 때랑 비슷하게 3개가 올라와 있죠. 자, 이 3개를 긴뜨기 때는 한꺼번에 뺐어요. 근데 한길긴뜨기는 아니고요. 요렇게 2개만 뺍니다. 그래서 다시 2개가 되었을 때 또 걸어서 빼요. 그러면 키가 훨씬 커지죠. 그래서 기둥코가 3개가 필요했던 거고요. 이 기둥코 높이하고 한길긴뜨기 높이가 비슷해야 해요. 그래야 정확한 이게 예쁜 모양의 한길긴뜨기가 되는 거고요. 실색을 제가 선택을 잘못했네요. 자, 요렇게 다시 감고 그 다음 자리로 들어가요. 그리고 걸어서 긴뜨기 때 설명드렸듯이 우리가 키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여기에서 걸어서 뺐던 아이를 이렇게 늘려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둥코와 비슷한 높이의 한길긴뜨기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 아이를 당겨서 키를 키워주는 방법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야 예쁜 한길긴뜨기가 되고요. 두 개를 빼고 다시 감아서 또 두 개를 뺍니다. 그러면 됐죠. 근데 이게 우리가 요 기둥코를 세우면 이 옆에 홀 있잖아요. 이 아이가 이렇게 많이 비어요. 그래서 키가 커질수록 이게 심해져요. 그래서 무기둥으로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라는 이유도 있겠지만 그 부분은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기둥코가 날씬한 탓이기 때문에 너무 이게 신경 쓰신다면 무기둥 방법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빨리 했나요? 다시 감고요. 넣고요. 넣고 감아서 키를 키우고 두 개 빼고 감아서 두 개를 또 뺍니다. 다시 감아서 넣고 감아서 빼서 세 개가 됐을 때 키를 좀 키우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제가 요 실로 원형뜨기를 해서 사과 모양 컵받침을 만들까 해서 코스터를 나중에 원형뜨기 가르쳐드리면서 하려고 하는데 이 빨간색 실이 별로네요. 자, 다시 감고 넣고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너무 빨랐나요? 다시 감아서 넣고요.
걸어서 빼서 3개가 되면 키 키우고 2개 빼고 2개 빼고. 제 한길 긴뜨기는 참 키가 크죠? 롱롱해요. 높이가 이렇게 맞아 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셨을 때 짧은뜨기와 키가 3배 정도 차이가 나죠. 한 기둥코 사이즈만큼 차이가 나는 거고요. 긴뜨기하고도 차이 보이시죠? 긴뜨기보다 한길 긴뜨기가 길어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키를 맞춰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긴뜨기 때랑 나머지 방법들은 다 같아요. 한번 감아서 넣는 차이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거의 다 동일하고, 요 뺄 때 감아서 넣고 두 개만 빼는 부분의 차이밖에 없죠. 그래서 짧은뜨기까지 배울 때 왼손 실 거는 방법이 조금 중요해서 어렵고요. 그리고 긴뜨기로 바뀌면서부터 기둥코를 코로 인식한다는 점 유의하시면 되고요. 그 마지막, 그래서 뜰 때 마지막 코 떠주시는 거, 기둥코에도 제대로 떠주는 그 부분을 유의하시면 어려운 점은 없어요. 다 비슷비슷해요. 제가 아까 그 맨 처음 영상에서 코바늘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이런 도구 이야기도 해주면서 했던 이야기처럼 코바늘은 이렇게 어떤 공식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단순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기둥코를 세운 상태에서 돌리고요. 감아서 첫 코는, 첫 한길 긴뜨기는 기둥코 거니까 사용하지 않고 두 번째 것, 두 번째 에다 구멍에다가 넣고 걸어서 키 키우면서 두 개 빼고 다시 두 개 빼고 감아서 그 다음 홀에 넣고 걸어서 키는 꼭 이렇게 좀 키우셔야 돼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제가 지금 이 실을 재활용하는 거라 좀 꼬불탕하죠. 이런 식으로 잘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죠. 사선으로 한 개의 바가 가로지르는 그림을 일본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뜨개의 모양과 흡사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게 된 이유가 다 있는 거죠. 한 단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끝자락에서만 조금 유의하시면 되는 점이라 그 부분을 주로 보여드리면 되기 때문에 한길 긴뜨기 자체는 짧은뜨기의 손놀림만 익숙해지고 나면 나머지는 금방 배우세요. 그래서 그때까지 짧은뜨기까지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기둥코가 뒤집혀 있어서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살짝 돌리면 잘 보이죠? 체인 모양이 보이세요? 이게 빨간색이 참 나쁘네요. 하나, 두 개, 세 개의 체인이 보이죠? 그런 거를 여기 맨 위에 체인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요. 걸어서 이렇게 키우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러면 가장자리까지 된 거예요. 가장자리가 일자로 잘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초보분들한테 정말 꼭 하고 싶은 말은 코를 꼭 좀 세세요. 초보 때는 이 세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 하셔야 되는데 그걸 자꾸 까먹고 그냥 뜨는 거에 집중하면 분명히 줄어들어요. 그리고 끝이 만약에 이렇게 사다리꼴을 이룬다면 잘못 뜨신 거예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이 첫 부분의 기둥 부분이 살짝 홀이 비는 거는 자연스러운 상황이니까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단 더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빠르게 작업을 해서 세 개 하고 돌리고 걸어서 첫 번째 건 빼고 두 번째에다가 넣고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많이 뜨이는 뜨개법이 짧은뜨기하고 요 한길 긴뜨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만 확실하게 익혀주시면 뜨실 때 특별하게 어려운 부분은 없지 싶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려운 뜨기법은 동영상 같은 것들 참고를 하셔도 되고요. 아마 패턴 보시면 어느 정도 좀 무늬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부분이 다 반복돼요. 예를 들어서 쉘이라 그래서 조개 무늬, 솔잎 무늬 뜨기라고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의 그림으로 그려서 표현을 많이 해요. 제가 지금 연결을 해버렸는데 귀찮아서 5개의 한길 긴뜨기를 요 한길 긴뜨기에다 해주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럼 이게 이렇게 유선형을 이루면서 이렇게 볼록볼록한 솔잎 무늬 혹은 조개 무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딱 보면 직관적으로 아, 이게 어떻게 뜨여지겠구나라는 이해가 가능한 그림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말 이 기호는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보이죠? 제가 좀 지금 듬성듬성, 이게 같은 실 같은 바늘인데요. 짧은 뜨기는 촘촘한데 긴 뜨기부터 한길 긴뜨기로 올라갈수록 사이가 이렇게 듬성듬성해져요. 그래서 만약에 편물을 뜰 때 짧은 뜨기가 주로 되는 경우에는 이제 바늘을 편안하게 써도 이렇게 비침은 홀이 많이 생기진 않는데요. 이런 식으로 한길긴뜨기가 될 경우에는 이런 비침이 싫으시다면 바늘을 조금 더 작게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마지막은 기둥이 보이죠? 하나, 둘, 셋. 가장 윗부분에 체인에다가 바늘을 넣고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두길 긴뜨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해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개의 기둥코를 세우시고요. 편물을 돌리고 이번에는 두 번을 감아요. 두길 긴뜨기는 이렇게 처음 실을 감아주는 걸 두 개를 해요. 총 3개가 올라가 있죠. 그런 상태에서 얘가 미끄러지지 않게 저는 중지를 이용해서 잡고 넣은 다음에 걸어서 빼줍니다. 그리고 키는 한길 긴뜨기랑 똑같이 키워준 상태에서 두 개만 빼요. 그럼 이제 3개 남았죠. 다시 두 개를 빼요. 두 개 남았죠. 두 개를 같이 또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키가 훨씬 큰 아이가 생겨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이 바가 하필이면 빨강색이라 또 잘 안 보이네요. 하나, 둘, 두 개가 생겨요. 그래서 기호로 표현을 하자면 이게 한길긴뜨기였잖아요. 하나가 더 생겨요. 이게 두 길이고요. 세 길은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네 길은 다섯 길까지 있어요. 제가 이걸 떠보고 정말 화가 났었어요. 재미없어요. 저는 두길 긴뜨기도 별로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는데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징그럽지 않나요? 무슨 기찻길 같고. 자, 이렇게 두 번을 감고 이게 두길 긴뜨기인데 세 길은 세 번을 감고 아이고, 이렇게 빠져버려요. 마지막에 키가 커지면 세 길, 네 길은 <laughs> 네 번, 네 번을 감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렇게 길어져요. 그리고 다섯 길은 얼마나 그러니까 길겠어요. 심지어 감을 때도 보시면 하나, 둘, 셋, 다섯 개.
보이죠? 5개가 감겨야 해요. 그리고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뜨기가 불편하죠. 딱 봐도 이렇게 돼요. 제가 지금 좀 많이 길게 됐는데 그래서 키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좀. 그래서 한길긴뜨기, 두길긴뜨기, 세길긴뜨기, 네길긴뜨기, 다섯길긴뜨기 이런 식으로 몇 길이냐, 한 길이냐, 두 길이냐 이거는 감는 횟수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짝대기로도 표현을 해줘요. 내가 한 번 감는 건 짝대기 한 개고요. 두 번 감는 건 두 개고요. 세 번 감는 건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기둥코가 틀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이 공식이 어렵지가 않아요. 쉬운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 공식들 암기해 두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제 경우에는 영문 패턴을 뜰 때 사실상 두 길긴뜨기가 들어가는 거를 떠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얘는 TR, TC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다고 알고는 있어요. 그래서 triple crochet <laughs> 잠시만요. 제가 말이 꼬이네요. Triple crochet stitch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점점 좀 달라지는데 요 부분들은 제가 한번 기호를 그렇게 유심히 보지를 않는 부분들이라 뜨지를 않게 되니까 이름을 지금 암기를 못했네요. 요 부분은 나중에 블로그에 약어 정리를 한번 해서 제가 포스팅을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요거 부분을 설명을 하자면 영문 패턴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를 하라 그러죠. 1번에서 아이고, 아이고, CH 6. 그리고 2번 다음에서는 기둥코를 세우게 되기 때문에 CH 3개를 한 다음에 이거를 한길긴뜨기를 5번 하잖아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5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DC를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는데 이게 이렇게 요 약어만 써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아요. 아미구루미 같이 막 그런 거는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매 홀마다 매 체인마다 떠지기 때문에 딱히 지시를 안 하는데 이제 기타 등등 요런 식으로 떠지는 경우에는 이제 부가 설명이 붙죠. 첫 번째 한길긴뜨기 안에다가 야, 한길긴뜨기 5개 다 한꺼번에 해버려, 이런 식으로 부가 설명을 해주니까 영문 패턴은 그런 부분 좀 이렇게 참고해가면서 요런 간단한 기호로 표시된 거 떠볼 수 있고요. 영문은 그래서 사실상 의상이라던가 이런 복잡한 무늬를 선호하진 않으시는데 아미구루미는 영문 패턴 굉장히 깔끔하고 편해요, 뜨기가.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뜨는 것들은 영문 패턴으로도 많으니까 영문 기호도 간단한 것들은 암기하셔서 앞으로 뜨개 생활 재밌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기본 영상 우리 코바늘의 정말 기초 부분은 여기서 마치는 셈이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어려운 원형뜨기라는 게 하나가 더 더해져요. 근데 원형뜨기는 원형뜨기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은 제가 다음번에 원형뜨기 매직링과 사슬로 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매직링을 다른 분하고 저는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하는데 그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고 요렇게 원형뜨기 한번 해볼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요 원형뜨기 하면서 우리 함께 이렇게 예쁜 기본 티코스터 한번 작업해 보기로 해요. 그래서 원형뜨기 할 때는 조금 더 예쁜 실 준비하셔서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연습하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저는 인형 모자를 떠줬었는데요. 그거를 풀었습니다. 저는 이걸로 다음에 사각 코스터를 떠볼 생각이에요. 자, 그러면 안녕.